Fuck you. <laughs> Fuck you. 아, 역시 욕이 제일 재밌어. 내가 욕을 좀 일부러 줄이긴 했는데 사실 옛날엔 욕 진짜 많이 했단 말이야. 근데 요즘도 살짝 충동에 휩싸여요. 나 침대에 누워있다가 할 일 없으면 일어나가지고 욕함. 이거만큼 속이 뻥 뚫리는 게 없어. 너네도 그러지 않니? 가만히 있다가 문득 갑자기 욕해지고 싶은 그런 때가 있지 않냐? 나는 가끔 있거든. 내가 이상한 건지 아니면 남들도 다 이러는 건지 모르겠는데 나 그냥 가만히 침대에 이렇게 딱 누워있다가 그냥 아 씨 이러면서 <laughs> 이러면서 나도 내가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이러고 나면 속이 시원해요. 이거 살짝 국룰 아니야? 야발은 한 번씩 해줘야 된다고? 그게 맞다. 근데 야발 못 참긴 해. <laughs> 야발 재밌어. 나는 사실 어렸을 때 욕하는 거를 되게 안 좋아했거든요. 자, 욕을 왜 하지? 생각을 했는데 이게 나이가 먹으니까 알겠더라고. 욕이 나와. 욕을 안 하고 살 수가 없어, 세상이. 세상이 그렇게 돼 있어. 어쩔 수가 없어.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욕하기 시작했습니다. 아, 인생이 달라지더라고요. 여러분도 적재적소에 욕을 갈겨보세요. 아주 즐겁답니다. 나 근데 저는 쓸기멀미는 없거든요. 진짜 막말로 저는 여기서 헤드뱅잉을 해도 괜찮아요. 근데 나는 차멀미가 진짜 심해. 차에 타고 한 5분만 있으면 멀미를 시작해요. 나 그래서 운전면허도 안 따잖아. 운전하기 무서운 것도 있긴 한데 일단 내가 차멀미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내가 차멀미를 하는 게 그 흔들려서 멀미하는 게 아니고 그 차 냄새, 그 다음에 그 답답한 거, 그거 그다음에 가만히 앉아 있어야 되는 거, 이 세 개가 합쳐지면 멀미가 나더라고. 그래서 방음부스에 오면 멀미가 나요. <laughs> 해결 안 돼요, 이거는. <laughs> 선천적인 거라. 내가 말해줬나? 나 선천적인 게 좀 많아. 일단 영구치가 3개가 없어. 임플란트 박아야 돼. 그다음에 났을 때부터 무릎에 혹 같은 거 있어갖고 그거 뗐고. 그리고 저는 지금은 믿을 수 없지만 저 태어났을 때 몸무게가 진짜 가벼웠대요. 사람들이 야, 쟤 도대체 어떡하냐 이랬는데 중학교 지나니까 갑자기 벌크 벅벅벅 하더니 <laughs> 지금 괴물이 돼가지고. 무릎에 혹 있는 거는 이거 몇 년 전에 알았어요. 군대 가기 전에 알았거든요. 그러니까 보통 사람은 한 자리에서 앉았다 일어났다를 한다고 해서 무릎에서 소리가 나진 않잖아. 근데 나는 무릎을 굽히기만 해도 소리가 나는 거야. 그 심지어 아팠거든? 아팠는데 난 남들이 다 그런 줄 알았어, 처음에. 왜냐면 초딩이니까 그때는 남들도 다 그런 줄 알았는데 이게 아무리 봐도 이상한 거야. 이렇게 아플 리가 없거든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병원을 갔어요. 어릴 때도 좀 자주 갔는데 병원에서 다 아무 이상이 없대. 내가 꾀병을 부리는 거래. 의사란 새끼가 하는 말이. 꼴 받잖아요. 난 아픈데 저 새끼가 나보고 꾀병을 부린대. 그래서 뭐 그런 줄 알고 살았어요. 아, 진짜로 내가 그냥 엄살을 부리는 건가 보다 하고 살았는데 이게 나이가 먹을수록 점점 아픈 거야. 내가 스물 몇 살에 병원 가서 그냥 병원 문 탁 열고 아무것도 필요 없다, 무릎 MRI 찍어! <laughs> 찍었거든? 그때야 이제 혹이 이만한 게 나오는 거야. 이게 엑스레이로 안 나오는 혹이었던 거예요. MRI 비싸잖아. 어릴 때는 할 생각도 못했지. 나 어렸을 때 컴퓨터 살 돈이 없어가지고 방송을 못했다니까. 나 방송해야겠다고 결심한 게 2013년이었어. 근데 그때 돈이 없어서 컴퓨터로 메이플 하다가 튕기는 컴퓨터였어가지고 방송을 못했어요.
무슨 혹이었냐고요? 모르겠어요. 이거 그냥 뭐 선천적인 거래요. 재발할 수도 있긴 한데 다시 떼면 된대. 참 쉽게 말하죠. 그리 큰 수술도 아니긴 했어. 큰 건 아니어서 다행이었지. 큰 거였으면 난 지금 방송 못하고 있겠지? 아니지. 큰 거였으면 오히려 방송할 수 있겠다. 밖에 못 돌아다니니까. 집에만 있어야 되니까. 그럼 이제 이악 물고 악착같이 방송했겠지. 이걸로 먹고 살아야 된다 <laughs> 이러고. 근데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긴 한데 뭐 아무튼. 근데 그래, 무릎 수술을 했잖아. 이게 상식적으로 사람이 수술을 하면은 신체 등급이 잘 나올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군대 갈 때 제가 3등급이 나왔어요. 3등급이 나왔는데 GOP를 갔죠. 정말 끔찍했습니다. 그 2년. 제 무릎과 발목이 작살나서 나왔어요. 아 진짜 병원 꼭 가. 아프면 진짜 병원 꼭 가. 이거는 너희를 위해 하는 말이야. 돈이 좀 많이 들어도 검사는 다 하시고 건강검진 매년 하시고. 나 올해 건강검진 안 했네 그러고 보니까. 나 재작년에 검진했을 때 간에 혹 있고 갑상선에 약간의 혹 있고 대장에서 혹 발견돼서 뗐고 위에서 혹 발견돼서 뗐고 <laughs> 뭐 혹부리 영감이야. 그냥 뭐 전신에 혹이야 그냥. 씨. 뭐 다행히 다 문제는 없대요. 다 문제는 없는 그냥 생긴 혹이었다는데, 아 솔직히 사람 몸에 혹 있다 그러면 좀 무섭잖아. 당연하지만 간이랑 갑상선은 확인을 못했어요. 그건 확인하려면 째야 되거든요. 그거는 확인하려면 조직검사를 하거나 째야 되는데 솔직히 무섭지 않음? 그래서 안 하고 그냥 위랑 대장만 했는데. 아니 그리고 건강검진 비싸. 나 회사 다닐 땐 회사에서 지원금이라도 나왔지. 지금 1년 번 돈 탈탈 털어야지 겨우 건강검진 할 수 있다고. 못해. 내가 어르신 아니라 지원금도 안 나와. 하지만 여러분은 직장을 다니시겠죠? 건강검진을 꼭 하세요. 어리다고 안 하시면 안 됩니다. 내가 봤을 땐 그냥 20대부터 매년 하는 게 나아요.